사격! 불발, 불발, 불발! 불발, 불발, 독수리 불발. 치치.
치치가 근데 뭐죠? 치치?
취할 거면 제대로 취해라. 치치.
아. 자, 요거 아니면 요거. 가자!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빨리 불발해줘야지, 빨리. 불발해줘.
동, 통신보안 끝났다.
이십사 대 이십일로 골차팀이 승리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이 라운드가 남았습니다.
이 라운드 동지팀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분이 형, 형 일 점, 일 점으로 감 한번 잡고 가요.
감 한번 잡고 일 점으로.
레디 스타트.
어, 아, 네, 이제
이쪽으로 지나갔어요.
아, 진짜 너무 싫다.
오, 사, 삼, 이.
오, 앉았어.
어, 무릎 앉아. 이쪽으로
지나갔어요.
아, 멘탈 다 부시네 지금.
아, 이거 뭐야? 아,
아, 작전이 먹히고 있어요.
네, 먹히고 있어요.
아, 재밌네. 아, 재밌네.
마지막, Here we go.
아, 진짜.
사, 삼.
나와요, 쏩니다.
오, 네, 미안합니다. 자, 과연 우리 동지팀의 동현 씨는 대역전극으로 십 점을 쏘면 굉장한 영웅이 됩니다.
I don't wanna be without you, girl.
아, 아깝다 이거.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야, 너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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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저 봐봐.
자, 아, 저 엠씨라서요.
지범군 앞선 멤버들은 제법 군인 같았는데 유일하게 포수 같아요.
아, 여기 고라니를 잡는다거나.
네, 유일하게
멧돼지를.
배틀그라운드 많이 해가지고 큐비 큐이. 자, 갑니다.
스타트.
오케이. 과연 몇 점을 쏠지 첫 번째 발. 오! 안 넘어갔어요. 안 넘어갔어요.
뭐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되는 거야?
정중앙. 아, 안 넘어갔어요.
죄송해요. 여기 정확히 맞추긴 했지만.
야, 정중앙.
아, 넘어가야 돼요.
안 넘어갔다 요다야 이야이야요.
아, 제가 봤을 때 엠씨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두 번째 발 Here we go.
왕 받네. 아, 왕 받아.
표정을 바꿨어요.
형 양쪽 눈을 다 감고 써요. 봐봐요.
제 윙크 안 돼서 그러죠.
나한테 웃기지 마세요.
아니, 아 진짜 다 감고 쏘는데?
몇 번을 쏠지 하나라도 쓰러뜨릴 수 있으면.
오! 몇 점? 구 점? 세리머니, 세리머니.
구 점, 구 점.
마지막 과연 몇 번을 쏠지.
마지막.
이걸 쏴. 아!
자,
앉았어.
개그맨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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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점이야?
삼 점.
삼 점.
가겠습니다.
빨리 장전해주세요.
오!
완벽한 비거리.
야, 느낌 있어.
일리 있어, 일리 있어.
이거 맞추면 진짜. 이거 맞추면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아까워서, 아까워서, 아까워서.
어, 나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진짜, 진짜 사격장에서 이러면은 와, 정말.
야, 이건. 야, 똑똑해, 똑똑해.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발.
좀 내려, 좀 내려.
아! 아쉽습니다.
아쉽게도 우리 주찬군 삼 점.
네.
아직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어, 그치, 그거지.
진종오 선수처럼 과연 몇 점을 쏠지.
맞추면 대박.
스타트.
와, 이건 쏘면 인정. 아, 뭐야?
바로 아래 맞어.
쇠소리 들렸다, 쇠소리.
계속 그렇게, 계속 그렇게.
싫어요. 쏩니다, 이거. 이거 갑니다. 구 점이면 이겨요. 구 점. 쏩니다. 오! 오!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오!
와, 끝났다, 와.
자, 이렇게 해서 골든차일드 팀의 패배!
예!
총 백만 원의 기부금만 적립이 됐습니다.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네. 나쁘지 않았어. 백만 원 어디야?
대결 종목을 공개합니다.
어, 우리 동글맨.
마지막 게임은 에이스전으로 진행. 종목은 바로 육상입니다.
어, 육상.
이번 미션에 걸린 기부 금액은 삼백만 원입니다.
이거는 중요하다.
삼백만 원. 저희 골든차일드가 아육대 공식 육상돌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골든차일드 멤버분들이 가장 정신을 차려야 한 이유가 이번 미션이 가장 큰 액수가 걸린 에이스전인 만큼 도전 멤버를 신중하게 고르셔야겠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상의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아육대 나갔던 멤버 중에 뽑는 게 어떤 멤버
아니죠. 저는 저는 입증이 됐기 때문에 좀 베일에 쌓여진 친구들을 좀
네.
아, 쌓인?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우리 태그가 일단 베일에 쌓여 네.
아, 우리 TAG, 재현, 지범, 대열까지가 베일에 쌓여 있죠.
네. 나 자신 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면
일단 저는 이제 사격에서 이제 많이 활약을 했기 때문에 네, 일단 이 세 명에서 뽑는 게 어떨지.
네네네.
그러면 우리 재현 씨도 사격했고 지범 씨도 사격했으니까 TAG 씨.
자, 우리 엠씨는 누가 할 건가요?
사실 저희의 육상은 이미 입증됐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주찬 씨.
어, 설명도 하기도 전에 의자가 들어왔어요. 야, 립스틱이 들어왔어요.
어? 뭐, 뭐야? 뭐, 뭐야?
야, 근데 이거 예쁘네요, 색깔.
이번 게임은 달려라 코끼리 립스틱입니다. 일 분 내 코끼리 코 스무 바퀴를 돈 후 멤버에게 달려가 립스틱으로 입과 코를 정확하게 칠해야 합니다. 립스틱으로 정확하게 색칠한 팀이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얼굴에 도화지가 될 멤버.
아무래도 어. 진짜 얼굴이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진짜 얼굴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보민 씨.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훌륭한 선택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자동적이네요.
저는 제가 하나요?
선택지가 없어요.
아, 저는 선택지가 없나요? 저 사절지 나와봐요.
사절지. 사절지.
에이포예요?
에?
에이포예요?
마분지입니다.
네, 마분지.
네. 먼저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로. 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마지막 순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떻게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후공, 후공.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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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떤 어떤 컬러를 원하시나요?
잠시만요. 저는 조금 매트하고 비비드한 게 좋기 때문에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펑크 레드.
네.
사실 뒤에 스케줄이 있으신 장준 씨께 어떻게 칠을 해드려야 될지 잘 감이 오진 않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라디오를 가야 되거든요. 잘 부탁드릴게요.
선을 넘는 순간 카운팅 삼십 초.
뚜껑, 뚜껑, 뚜껑 열고 해. 뚜껑 열고 해. 자, 주찬 씨.
네.
잘 부탁해요.
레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안 끝났으면 좋겠다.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아홉, 스물.
와, 진짜 어지럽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진짜 어지러울 것 같아.
빨리 넘어야 돼.
수신양호, 수신양호.
넘었어, 넘었어, 지금 넘었어, 선 넘었어.
가야 돼, 가야 돼.
넘었어, 지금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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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뭐라
어, 야, 야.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저 혹시 이빨에다 칠했나요, 지금?
어.
아, 이빨에 칠해, 이빨에다가.
이거 진짜 어지러울 것 같아.
지금도 어지러운데 어떡하죠?
코는 인정, 코는 인정.
아, 코 하트죠? 아, 우리 장준 씨 스캔.
잘 나왔나요, 지금?
아, 너무 잘 그렸어, 근데. 좋습니다. 다음, 우리 사절지 보민 씨. 보민 씨가 어떤 스타일 메이크업을 원하는지 우리 TAG 씨에게 한마디.
에뛰드 스타일로.
아, 네. 에뛰드 스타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저는 진짜 이 세상에서 제일 듣도 보지도 못한 메이크업이지만 그래도 좀 매력 있는 메이크업을 한번 네.
듣보 메이크업. 듣보 메이크업. 듣보 메이크업. 좋습니다. 듣보 메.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스물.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장구, 장구, 장구 있어. 장구, 장구 있어.
오, 장풍, 장풍.
시간, 시간.
립스틱 어딨어?
오, 장풍,
립스틱 어딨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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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오. 오, 오, 야, 오, 잘하네.
야, 중심 잘 잡아.
오, 연지 곤지까지.
야!
야!
끝난 거예요?
시간 남았어요. 더 해, 더 해도 돼요. 오, 메이크업까지.
어, 디테일이 있으시네요.
게임 종료.
와, 진짜
어, 오프닝 때보다 더 이뻐졌어요.
네. 어, 어떻게 저렇게 되죠?
자,
대박이다. 네, 이런 메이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보미도 또 약간 이런 걸 소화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네, 앞으로도 또 무대에서 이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자, 이쪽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어, 사실 어마무시하게 공을 들인 메이크업입니다.
네네.
프라이드도 양념 반반 하잖아요.
네네네.
이것도 메이크업 반반 느낌으로 다 해본 겁니다.
음.
마음에 드시나요?
아직 거울을 못 봐서 잘 모르겠다만.
네네.
어, 에.
과연 누가 그랬을지? 과연?
일 대일 에이스전 결과 골든차일드 팀 승리. 미션 성공. 골든차일드의 이름으로 삼백만 원의 기부금이 적립됩니다.
첫 회 게스트 골든차일드의 이름으로 최종 오백만 원이 적립됐습니다. 자, 메달 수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우리 대열 씨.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자, 우리 동현 씨. 별로 축하 안 합니다. 자, 지범 씨.
네. 오늘 아이돌 림픽 첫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운동으로 기부하기에 동참을 해주셨는데 우리 대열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 사실 그 작은 금액으로도 기부하기가 또 쉽지 않은데 또 큰 금액으로 특히 우리 골든차일드 이름으로 기부를 하니까 굉장히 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뭔가 이제 기부를 한다는 게 뿌듯한 게 저희가 또 몸을 다 같이 쓰면서 기부도 이제 오백만 원씩이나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좀, 어, 두 배로 뿌듯한 것 같습니다.
아, 좋죠.
아이돌림픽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기부하고 싶은 아이돌분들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네, 여러분도 후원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만 하면 끝!
나눔에 동참하시는 분들께는 아이돌림픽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 후원 증서를 보내드립니다.
기부의 전당이 아이돌들의 이름으로 꽉 차는 그날까지 아이돌림픽의 기부는 계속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려볼까요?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호이호이.
고생하셨습니다. 호이호이. 저랑 즉석 달리기를 한번 해봅시다.
지범 씨가 상당히 베일에 쌓여 있어요.
저는 정말 쌓여 있었습니다.
레디, 스타트.
긴장감 넘치는 가운데 야! 야! 네, 이렇게 해서
어, 언제가
지범군의 달리기를 한번 알아봤던 시간이고요.